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제가 최근 들어서 이제 챌린저스 서버에서만 레시피 노가다를 좀 이제 했었었는데, 오늘은 이제 시청자분이 저에게 한번 본 서버에서도 해보는 게 어떠냐 하면서 이제 드랍템을 좀 빌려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빌려주신 거 플러스에다가 오토스틸이라는 이제 장갑까지 요것도 이제 유의미하게 들어간다라고 해서 빌려주셨기 때문에 오늘은 풀드랍 플러스 재물획득 비약 그리고 유니온 행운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최대한 드랍을 끌어모을 수 있는 거를 끌어모은 다음에 오늘 진행해보도록 할 거고, 시간은 큰 재물비를 먹기 때문에 똑같이 2시간 진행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현재 319가 나오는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들어서 제가 전영비를 수도 없이 파밍을 해왔습니다. 그랬는데 한 번도 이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오늘은 좀 꼭 먹어봤으면 좋겠네요. 풀드랍이기도 하고 재물획득 비약이랑 유니온 행운도 있기 때문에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나만 억까하는 거 아니겠지? 일단 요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뜰 때마다 확인하는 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나온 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렇죠. 8단계 행운의 물약. 아마 이 친구가 오늘 좀 많이 나올 것 같네요. 예전에 전영비를 한번 먹은 적이 있는데 그때 그 느낌을 아직도 잊지 못했단 말이죠. 오늘 뭔가 느낌이 좋아. 이걸 먹었어요! 바로 확인 들어가 볼게요. 짜자잔! 3개요? 그렇지. 아! 이! 아! 일단은 나쁘지 않아. 15분밖에 안 된다. 레시피가 그냥 전체적으로 좀 많이 나왔어. 15분밖에 안 된다. 아까 오! 하나 또 떴지. 바로 가보자. 이크. 야! 겹치는 거 없이 2개 먹었거든요? 짠! 아씨. 짠! 아오! 이게 뭐냐? 오른쪽 상단에 먹어버렸죠? 바로 볼까요? 에스기. 진짜 좀, 너 좀 역하다, 친구야. 오케이! 빨간색 진짜 개잘 나온다. 제발. 오케이! 진짜 이건 가능성 있다. 진짜 이건 전영비다. 2, 2, 2, 아! 짠! 제발! 아! 너냐? <laughs> 알겠어. 빨간색 레시피는 필요 없고 파란색만 주세요. 익스트림 벨트라도 먹자. 아씨, 좋아하지마. 빨간색은 좋아하지마 이제. 김치만 안 좋아할 수가 없는걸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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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색 먹었다. 나는 빨간색을 봤는데 파란색 먹었다. 드디어 먹었다.
따봉. 진짜 아니 근데 야, 이 정도 나왔으면은 뭐야, 파란색 하나 더 먹. <gasps> 아, 오케이, 일단 내 눈에 하나 나왔어. 그래, 뿅! 오, 야, 뭐야, 익스트림 바우처 하나 더 먹었는데요? 여기서 이제 전영비까지 떠주면 진짜 완벽한 하루가 될 거야. 자, 일단 요렇게 오늘 2시간 파밍이 끝이 났네요. 마지막 30분은 제가 못 봤어요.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나온 거 없이 익스트림 벨트 요 5개만 나왔는데 그래도 나름 이것만 해도 1억 가까이 일단 먹은 거거든요. 1800만원에서 5개니까 9천만 매소. 오늘 이렇게 먹었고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